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 지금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실, 대속하실, 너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. 이 말씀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타납니다. 자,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대속죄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것이 무슨 날이다 무슨 날이다 설명은 하지 않아요. 그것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칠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. 그렇죠? 마치 정말로 온 뭐 우리 한국에서도 설날 그러면은